부모님, 지금 그 서울 수도권은 몇 년간 계속 올랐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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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으로 또 이렇게 앞으로 계속 오를 것도 없을까요?
당장은 모르겠는데 그래도 조금 먼 미래에 그렇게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곳 몇 군데만 좀 알려드릴까요?
네. 어, 네. 네, 네.
경상북도에 있는 대구광역시, 그 다음에 또 같은 옆에 있는 포항, 경주, 그 다음 섬나라 제주, 제주에서도 서귀포시, 이렇게 네 곳을 좀 관심 가지면 어떨까 싶어요.
아, 음, 어, 뭐 공통점들이 있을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어려운 지역, 그 지역에 관심을 가져야 돼요. 지금 오르는 지역도 더 오를 수 있지만 우리가 원하는 건 바닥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네. 초기 진입. 네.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당장 안 들어가더라도 이제 이런 지역이 앞으로 나중에 분명히 시간 지나면 미래 먹거리가 될 수 있는 지역이거든요.
음,
그래서 대부분 미분양이 현재 급증하고 있거나 아니면 이미 미분양이 많거나 그게 공통점이에요.
아,
과거에 천안이라는 도시 알죠?
네.
천안이라는 도시에 신불당이라는 신도시가 들어왔어요.
음,
그때 천안이 가장 어려웠던 시기예요. 정말 좋은 시기였지만 부동산 가격 측면에서는 최악의 상황이었어요. 모든 지역이 다 하락했거든요.
네.
천안 내에. 왜 그랬을까 이제 곰곰이 생각해보면 그때 이제 미분양이 급증했거든요. 그러면서 시세가 다 하락했고 입주를 계속 하는데 전세가 완전 폭락하고 매매 가치 더 한 번 더 하락하고. 근데 지금 어떻게 됐을까요?
뭐 잘 되지 않았을까요?
천안 그래프 한번 보여줄게요.
아, 네.
지금 보면 좀 많이 어려웠던 시기가 2016년, 17년, 18년이에요. 근데 19년부터 완전 상황 역전됐거든요.
아,
이런 지역을 지금 들어가면 애매한 거고요. 18년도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면 그 타이밍을 잡을 수 있었겠죠.
음,
그래서 제가 앞에 얘기했던 지역들, 그 지역들은 미래 먹거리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음,
지금 서울, 경기, 인천 미분양이 있어요? 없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드라마틱한 변화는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미분양 하나를 가지고 지역을 선정할 때 미분양 관리 지역이라는 게 있어요.
네.
이거는 그냥 발표를 해요. 지금 발표 난 지역이 총 6군데가 있거든요.
음, 네.
그게 어디냐면 강원도 평창, 평창군이죠.
네.
충북의 음성군, 충남의 아산시, 경북 경주시, 포항시, 그 다음에 사천시 6군데예요.
네.
근데 이 6곳 중에서 인구가 너무 적은 곳을 볼 필요는 없거든요.
음,
뭐 평창군은 4만밖에 안 돼요.
네.
여기 뭘 할 거예요? 수요가 너무 없어요. 그래서 최소한 20만 이상 되는 도시들을 뽑아보면 그게 포항하고 경주예요.
음,
그 다음에 지금 미분양 관리 지역은 아니지만 미분양 리스크가 있는 곳이 대구이기 때문에 제가 대구를 가져온 거고, 그 다음에 미분양 관리 지역은 아니지만 여전히 미분양이 좀 적재되어 있는 곳 중에 하나가 서귀포시예요.
네. 아,
그래서 이 4개를 갖고 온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 4개 지역들은 좀 미래 먹거리가 될 수 있으니까 관심을 가지면 좋겠다. 기회는 이런 지역에서 나온다 라는 거죠.
아, 형님, 그래서 관심을 가졌어요. 그 다음 행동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일단은 제가 방금 얘기했다고 해서 이걸 가서 덜컥 사는 사람은 없겠죠.
네.
왜? 미분양이 소화가 안 되고 계속 할 수도 있고 오히려 더 쌓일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네. 음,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지역을 모니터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
뭐를 모니터링 할 거냐? 당연히 미분양 변화 추이죠.
음,
그래서 추이인데 우리가 원하는 건 뭐예요? 미분양이 급소진되는 시점 플러스 그냥 소진되면 안 돼요.
네. 네.
내가 원하는 절대적인 수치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
아,
이 두 가지 만족이 되는 시점을 모니터링 하는 거예요. 그걸 하면 되죠.
근데 그 데이터는 좀 업데이트 되는데 좀 늦지 않나요?
네. 늦죠. 완전 늦죠. 최소 2개월 이상 차이 나요. 왜냐하면 이걸 집계해서 시 지자체가 또 올려서 그걸 다시 국가에서 취합해가지고 공표하는 거거든요.
아, 네. 그 원천 소스를 얻어야겠네요.
네. 그래서 좀 빠른 방법은 각 시청 홈페이지에 가서 미분양 현황 치면 그 엑셀을 계속 올려줘요.
네.
그걸 보는 게 좀 더 빠르고요. 더 빠른 방법은 그게 아니라 미분양 난 그 단지 모델하우스에 전화 거는 거예요.
아,
전화를 걸어서 어떻게 이렇게 하는 거죠. 미분양이 나면 내가 청약통장 없이 바로 계약할 수 있거든요.
네.
아, 제가 이거 좀 사고 싶은데 이거 좀 로얄동 로얄층 나온 거 있습니까? 아, 로얄동은 어려운데 비로얄동의 층이 한 15층짜리 있습니다.
네.
이게 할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런 거 이거 말고 또 다른 거 없어요? 막 물어보겠죠.
네.
미분양 얼마 정도 남아있죠? 또 물어보겠죠.
아, 네.
그 다음에 한 2주 뒤에 또 전화를 걸어.
네.
그 15층 이상 그 남아있다고 했는데 지금도 남아있나요? 딱 그러면 죄송합니다.
아,
지금 15층은 없고 5층 이하 저층만 있습니다.
네.
그런 날이 올 거예요. 어라, 이거 뭐지? 이게 신호가 오는 거거든요. 되게 빠르게.
아,
아, 누가 지금 이걸 다 가져갔네? 이거밖에 안 남았네? 이거 소화되면 쑥 사라지네? 이제 이런 것들을 현장에서 좀 체크하는 게 필요하죠.
아. 이거는 갑자기 든 생각인데 왠지 그 물량이 많으면 친절할 것 같고 없으면 좀 불친절할 것 같아요.
네. 그건 당연하죠.
그런 것도 또 느낄 수 있겠네요.
느낄 수 있죠. 네.
불친절하는 시점이 딱 기회가 오는 타이밍일 수 있겠네요.
네. 없습니다, 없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죠.
아, 그래서 이 딱 지표 확인이 됐어요.
네. 네.
이제 그럼 사러 가면 끝인가요?
아니죠. 그때서부터 이제 시작이죠. 완전 딱 시작점이에요.
네.
미분양이 사라졌다고 해서 뭐 무조건 다 살 수는 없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제일 중요한 가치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
음,
이게 이제 미분양이 났을 때 너무 고가 분양을 해서 미분양이 난 건지 아니면 진짜 그냥 가격은 저렴하게 했는데 심리가 얼어가지고 그냥 미분양이 났던 건지 그걸 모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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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가로 했는데 이게 진짜 미분양이 났고 그게 쭉 사라졌지만 여전히 고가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가치 판단을 해야 되고 그 경우에 뭐 분양가뿐만 아니라 인근에 있는 신축 아파트 그 지역 전반적으로 시세가 너무 고평가는 아닌지 그 판단을 해야죠.
음,
절대적 가치에 대해서. 이걸 판단하려면 다른 지역과 비교할 수밖에 없어요.
음, 음,
유사한 인구, 유사한 어떤 체급의 도시들끼리 이렇게 비교를 해서 얘가 절대적으로 너무 저렴한데 라는 판단이 들어야 돼요.
네.
그래야 리스크가 사라졌기 때문에 이걸 사는 거지.
비싼데 리스크 사라졌다고 저 덜컥 사는 건 말이 안 되죠.
가격도 싸고 리스크도 없어야 된다.
네. 네. 그래서 이 절대적 가치를 판단하는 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왜냐하면 딴 지역 비교를 해야 되잖아요.
네.
그 비교 지역이 하나보다 두세 개가 되면 더 좋겠죠. 근데 비교를 하려면 입지를 모르면 절대 그 절대적 가치를 알 수가 없어요.
음, 아,
이 정도 입지일 때 이 가격이어야 된다 판단이 돼야 되는데, 그게 되려면 특정 도시, 그 비교 도시에 대해서 이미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죠. 그래야 이걸 또 이해할 거 아니에요.
네.
이걸 알아야 또 비교해 볼 거 아니에요.
네.
그럼 결국은 그 도시에 대해서 빠삭하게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거든요.
아,
그 도시에 대한 입지별 가격 수준에 대해서 분석하는 시간들이 필요하죠. 거기까지는 해야 돼요.
세상에 공짜가 없네요.
네, 네. 근데 그래도 기회를 포착한 것만 해도 크죠.
아, 오늘 좀 많이 알려주신 거 아닌가요?
아, 그런 건가요? <laughs> 근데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내용이라서 꼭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비슷한 지역끼리 비교하고 한 번 더 나아가서 내가 제일 좋은 것만 살 필요는 없잖아요.
네.
이 친구 대비 또 뭐 2급지, 3급지에 있는 부동산이 저평가돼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것까지 같이 검토해보면 좋겠죠.
오늘 말씀해주신 지역 이번 주말에 한번 임장 가봐야겠습니다.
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렘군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피스!